처음 봐요. 그때 사격이랑 근접냥꾼 생냥 봤었기 때문에. 거북이의 상. 8초 동안 모든 공격을 쳐내고 받는 모든 피해가 30%만큼 감소하지만 이동안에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뭐야, 공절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일단 무기가 뭔지도 좀 보여줄까? 티탄 분쇄자. 하티가 동행하며 함께 싸웁니다. 하티가 뭐죠, 하티? 뭐 펫 이름인가? 뭐 하티가 함께 한다네요. 그 다음이 광포한 야수. 8초 동안 강력한 야생동물을 불러내 대상을 공격하게 합니다. 아이고, 잠깐만. 뭐 자꾸 떨어지냐. 여긴 기기토끼 소환되나요? 글쎄요. 제가 와우 하면서 11년 동안 사제밖에 안 해가지고 그나마 도적 처음으로 딜러 해본 거라서. 아, 거미가 끝이야? 거미가 끝이냐고. 이름도 야수야? 아, 뭐 이게 끝이야? 쿨이 엄청, 엄청 짧구나. 쿨이 11.4초인데? 이래도 되는 거야? 그 다음 스킬, 눈속임. 아, 이거는 레이드에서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독수리의 눈. 1분 동안 시야를 대상 위치로 변경합니다. 이거 반격의 사격. 주문 시전을 차단하고. 아, 침사네, 침사. 침사가 야냥에게는 기본으로 주어지는군요. 그 다음에 살상명령. 이건 뭐지? 살상명령? 야수에게 살상명령을 내려 대상에게 흉포. 아, 야수. 야수를 일단 꺼내야겠다, 그럼. 섬광? 섬광 그대로 있고요. 야생의 상. 13초 동안 자신과 야수가 1초마다 10의 집중을 생성하고 모든 능력의 치명타율이 증가합니다. 2분짜리고요. 2분 쿨 극딜. 요거에다가 장신구 터트리고 이렇게 때리면 되겠네. 그죠? 그리고 야수. 야수 연구. 오, 이게 뭐지? 일시적으로 야수를 돌려보냅니다. 야, 이거 뭐야? 먹이주기 이거 뭐야? 이거 모양이 개껌 모양이네? 원래 있는 건가 보구나. 먹이주기. 피 채우는 거. 야수 되살리기. 그 다음에 야수 길들이기. 요거는 원래 있는 것들인 것 같고. 야수 부르기. 아, 야수가 한 명밖에 없어요, 지금은. 멍멍이. 멍멍이밖에 없네. 보여드릴게. 그 다음에 야격. 야격이 1.5분으로 바뀌었네요. 1분 30초. 그 다음에 일제사격. 일제사격이 있고. 이건 다 왜 있는 거야? 쓸데없는 게 다 <laughs> 나와 있냐?
죽은 척하기. 죽은 척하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이 귀여워. 이거 쿨은 30초고요. 그 다음에 철수. 철수가 있구나. 야냥한테. 네, 철수. 아, 하지마지용님 안녕하세요. 충격포. 적을 멍하게 해 이동속도를 감소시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치타의상. 치타상 있고. 어? 근데 치타상이 이제 레이드용이 아닌가봐. 이동속도가 3초 동안 90% 증가하고요. 이후에 9초 동안 30%만큼 증가한대. 근데 맞아도 멍해진다는 얘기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맞아도 안 멍해지는 거네. 쩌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중요한 유물 무기인데요. 티탄 분쇄자가 모든 소환수와 광포한 야수에 강력한 전기를 불어넣습니다. 자연 피해를 입히는 유물 무기. 그 다음에 활기. 자신의 생명력이 최대 30%만큼 소환수는 전부 회복. 생존기군요. 이렇게 나머지는 지속효과, 야수의 왕, 야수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 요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특성을 한번 볼 건데, 난 양꾼도 사실 잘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면서 요런 게 바뀌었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런 사냥꾼이야. 생명력이 80% 이상인 대상에게 자동 사격과 코브라의 사격이 치타가 50% 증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속 효과고요. 현재 활성화된 야수나 수호자 하나당 코브라 사격이 공격력 증가. 이건 자동 사격이랑 코사. 요거는 코사 공격력이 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지속 효과하고 그냥 세지는 거. 그 다음에 발구르기. 광포한 야수가 적에게 돌진할 때 모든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요거 약간 위험할 것 같은데? 매즈를 풀 수도 있잖아요. 덫이나 양이나. 그 다음 게 광포한 경로. 야수를 광기에 휩쓸게 만들어 대상을 광폭하게 하고, 이거 찍을 것 같네. 아닌가? 키사. 아, 키사가 원래 찍어야 되는 거였나? 키사를 찍냐 아니면은 패시 경로하는 걸 찍냐인데, 일단은 요걸 찍을게요. 요걸 찍고 그 다음에, 아 뭐야, 이거 찍으면은 내가 광폭하는 게 없어져? 잠깐만, 그럼 키사 찍어야지.
그럼 키사 찍고, 그 다음이 빠른 철수. 어떤 능력이든, 헉, 이거 대박이다. 어떤 능력이든 치명타로 적중하면 10%의 확률로 철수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초기화. 그럼 철수를 그냥 아무 때나 막 쓴다는 거네? 초기화만 된다면. 그 다음에 치타의 상이 지속시간 3초 증가. 급가속. 철수 사용 시 모든, 아, 이것도 좋다. 철수 사용 시 모든 이동 방해 효과가 제거되고 이동 속도가 8초 동안 60%. 뒤에 거는 볼 게 없고, 철수 사용하면은 이동 방해 효과 다 제거되는 거. 이게 너무 메리트 있네. 이건 확률이니까 확률 존망 게임 하지 말고 우리 확실한 거 합시다. <laughs> 확실한 거 합시다. 그 다음 60레벨 무리와 하나. 이거는 지속효과고, 여기는 펫들이 세지는 거네요. 펫들이 세지는 거. 그 다음이 구속의 사격이랑 비룡색이 그러니까 같은 라인에 있고, 기절시키는 것도 같은 라인인데, 구속의 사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속의 사격으로 일단 구속은 그냥 있는 거네요. 그 밑에 90레벨의 저승까마귀 <laughs> 이건 안 없어져? 저승까마귀랑 탄망이랑 연발 공격. 저승까마귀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 100레벨 쇄도. 자신의 주위에 전방으로 쇄도하는 동물 무리를 소환하여, 아, 동물 친구들 다 부르는 거랑 코브라. 코브라 경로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살상 명령이라는 게 되게 센 건가? 그게 초기화된다 하네요. 그 다음에 야수의 상. 야수 전문화에 따라 살상 명령이 추가 효과를 발휘합니다. 일단 동물 친구들 뽑는 거로 한번 찍어서 때려볼게요. 쟤는 누구야? 아! <laughs> 아, 쟤가 유물무기 친구구나. 그만 때려봐. 얘가 동물, 그 유물무기로 기본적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두 마리 동시에 데리고 다닐 수 있고, 그다음에 안 본 거 있어서 명예특성 한번 볼게요. 명예특성 중요하잖아. 어? 처음 보는 거다. 빠른 발사가 아니구나. 이게 그거 총 쏘는 도적에 있었던 무법자 특성이랑 똑같은 거네요. 그 다음에 자신이 입는 주기적인 마법 피해가 20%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4초 동안 회피가 30% 증가.
죽은 척하기를 사용하면 모든 해로운 마법 효과가 제거되고 1.5초 동안 받는 피해가 100% 감소합니다. 고흑한테 약했던 양꾼이 살짝 살짝 아닐 수도. 그 다음은 살문사 쐐기, 그 다음에 정갈쐐기, 거미쐐기 요렇게 있고요. 거미쐐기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상에게 강력한 거미 맹독이 담긴 쐐기를 꽂아 대상이 다음 공격 주문 시 5초 동안 침묵 상태가 되게 합니다. 8초 동안 지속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8초 동안 걸려있는 동안 8초 동안 시전을 하면은 페이크를 좀 해야 되네. 예를 들어서 내가 힐러야. 힐러인데 이게 걸려있으면은 무조건 안 된다는 건가? 같은 계열을 자른다는 게 아니라 무조건 침묵을 한다는 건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거미쐐기. 그 다음이 내면의 야수. 아, 이거 돌아왔네. 옛날 양꾼이요. 경로하면은. 와, 야, 이거 너무 좋다. 야수의 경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30초만큼 감소하고, 그러니까 풀발기 하는 게 30초 감소하고, 그동안 공포랑 두려움의 면역이래. 옛날에 그랬던 시절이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경로에도 영절 이러면 바로 날아갔잖아. 근데 이제 안 날아간다는 거네, 이걸 찍으면은. 그 다음이, 솔직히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거는 딱히 볼 게 없을 것 같은데. 야생의 수호자. 야수가 8m 내의 아군을 보호하여 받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필요 없지. 극딜이 중요한데. 여러분 또 왜 이렇게 좋아해요? <laughs> 왜 이렇게 또 좋아해. 아유, 밝히기는. 설명할 때는 채팅 한 2분에 하나 올라갈까 말까 하는데 또 <laughs> 재밌는 거 들었다고 바로 채팅 치는 거 봐. <laughs> 이런 짐승들. 나중에 양꾼 키우면은 그 패드에다가 이름을 시청자로 써놔야겠어. 시청자. 청자. 그 다음이 마지막 라인에 있는 거. 살상 명령으로 생명력이 40% 이하인 대상을 공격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이거는 확률이 아니라 무조건이라는 거네?
40% 이야기만 하면은 무조건 초기화. 그 다음에 광포한 야수 매를 소환합니다. 매는 대상 지역을 선회하며 10초 동안 10m 내의 모든 대상을 공격합니다. 30초 후 재사용. 이건 뭐지? 그 다음은 바실리스크. 느리게 움직이는 바실리스크를 대상 주위에 소환해서 바실리스크는 30초 동안 대상을 공격하며 큰 피해를 입힙니다. 이게 2분짜리고 이게 30초짜리인데 얘는 모든 대상을 공격해가지고 매즈 다칠 것 같고 요 2분짜리 바실리스크 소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명예 특성 전부 찍은 거고 여기 옆에 왼쪽에 있는 멍멍이는 유물무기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내가 길들인 멍멍이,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경로를 써서 오! 아니 이게 뭐야! 그 다음에 바로 옆에서도 여전히 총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섀도우! 친구들 다 <laughs> 나와! 친구들 다 나와, 다 나와. <laughs> 야, 뭐야, 호랑이도 지나가고 표범도 지나가고 다 지나가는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코뿔소 지나가고. <laughs> 철수 쿨은 20초. 약간 아프리카 스타일이었다. 오, 그 다음에 생존기도 적절하고요. 공저 비슷한 게 있어요. 요거 공저라고 하기는 솔직히 너무 비교가 안 되지만 비슷한 그나마 생존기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피 채우는 게 있고요. 하나는 감소시키는 게 있고, 구속 그대로 있고, 괜찮은 것 같네요. 레이드에서 많이 쓸 것 같네. PVP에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철수가 20초. 키사는 찍어야 돼요. 참고로. 키사는 찍어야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경로가, 오, 이게 뭐야? 야, 원숭이가. <laughs> 왜 원숭이가. <laughs> 아, 진짜 별게 다 나오네, 진짜. 뭐 동물이란 동물은. <laughs> 동물이란 동물이 다 나와서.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웃긴 게 아닌데 웃기지? 그 다음에 야격 한번.
살짝 명령. 괜찮은 것 같네요. 괜찮아. 그죠? 이렇게 하고 저번에 보였던 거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투는 좀 끝내고 다음은 바로 밑에 있는 사격 양꾼을 보여드릴 건데, 사격의 컨셉이 뭐냐면 뭐였지? 펫이 없는 거였나? 사격 컨셉이 뭐였지? 스킬을 눈속임 있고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어차피 비슷할 테니까. 독수리 눈. 왜 해 이걸. 바람 폭발. 아, 이게 유물무기인데 바람 폭발. 타스도라 윈드러너의 유산. 헐, 윈드러너. 나 윈드러너 알아요, 여러분? 윈드러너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 <laughs> 윈드러너가 양꾼이잖아. 그에 대한 바람 폭발이 있네요. 설명이 영어로 나와서 한번 사용해볼게. <gasps> 지금까지 제일 큰 딜을 본 것 같아요. 방금 48만이 뜬 것 같은데 지금까지 했던 클래스 중에 제일 데미지 컸어요. 엄청. 근데 반사의 사격, 반격의 사격은 그거예요. 짤! 짤! 이거고, 이거는 방출 사격은 써가지고 애들 혼란 터트리는 거 같고, 옆에 멍해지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섬광 있고요. 신비한 사격, 신사 있고요. 그 다음에 야수 관리, 이거 야수 부르기. 야수는 대신 한 마리밖에 못 뽑는 것 같네. 그 다음에 정조준 있고요. 반격의 사격 빼고 정조준 사격. 강력한 사격으로 대상에게 최대 37만 4천 피해를 입히고, 너무 센 거 아니야? 제일 세네. 지금까지 했던 클래스 중에 단일 딜로는 제일 세네요. 죽척 있고요, 당연히. 징표 사격. 징표를 박을 수 있고요. 철수! 철수 그대로 있고요. 충격포! 충격포 뭔지 아시죠? 멍하게 만드는 거 있고, 치타해상. 아, 치타상 역시 있고, 활기. 활기는 양꾼한테 다 있나 보다. 이게 피뻥이야, 피뻥. 50% 피가 차는 거. 1대1에서도 좋고 다 좋을 것 같아요. 특화 같은 경우에는 모든 원거리 능력의 사정거리가 10%, 그 다음에 공격력이 41% 증가합니다. 신나는 사냥. 이렇게고, 여기서 찍은 게, 정확한 겨냥.
이건 양꾼의, 이 사격 양꾼의 컨셉은 그건가 보다. 단일한테 엄청 큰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폭덧. 폭덧이 아니구나, 이거는. 폭발 사격 있고요. 그 다음에 빠른 철수, 급가속. 급가속이 좋을 것 같고, 솔직히. 신중한 조준, 생명력이 80% 이상인 대상을 공격할 때 치명타율이 20%, 치명타 적중 시 30% 추가 피해. 그러니까 처음부터 세게 까고 시작하나봐. 이걸 찍으면. 이걸 한번 찍어보고, 구속이랑 비룡색이 있고요. 사격냥꾼한테는 위장술 있네요. 위장술. 방금 야수냥꾼한테는 위장술 없었죠? 위장술 있고, 그 다음에 저승까마귀, 탄막, 연발공격 있고, 이번에는 저승까마귀 말고 연발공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정조준 사격을 저는 마지막 거 찍었었고, 명예 특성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존술. 아, 비슷하구나. 양꾼들은 좀 어느 정도 공유하는 게 있네. 그 다음에 거미세기. 그 다음에 TNT 이거 뭐야? <laughs> TNT. 분산사격. 분산사격이 이게 뭐지? 무기 공격력이 35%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히고 모든 해로운 지속, 죄송한데 저쪽 저런 애는 강퇴를 시켜야겠다. 잠시 강퇴 좀 시켰고, 그 다음에 계속 읽어드릴게요. 모든 해로운 지속 피해 효과를 제거합니다. 또한 4초 동안 적을 방향감각 상실 상태로 만들며 대상, 아, 산탄이네. 그냥 이름만 분산사격이고, 요것도 좋네요. 얼어붙는 화살, 얼음 화살을 발사하여 대상과 6m 내의 모든 적을 8초 동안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듭니다. 대상이 피해를 입으면 얼음이 깨집니다. 이게 뭐야? 행동 불가 상태라는 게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호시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이 마지막 줄이 정조준 숙련이랑 처음 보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여기에서는 왜 그 명예 특성이 사용이 안 되지? 그 영웅 골짜기에서는 되는데 여기서는 안 된다. 이렇게 아까 제일 셌던 게 뭐냐면 딜량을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엄청 센 거를 보면 알 거예요. 호나가 참고로 20에서 22만 정도 떴거든요. 기 안 모으고 쏜 호나가. 근데 얘가 지금 51만 떴고요. 유물무기 한번. 유물무기가 이거였지? 바람폭발. 47만. 엄청 센 거야, 엄청. 엄청 센 거야. 아이고, 아이고. 버프가 아니네, 이거는. 일제사격. 그 다음에 방출사격. 아, 근데 명예특성 거를 사용할 수가 없네. 아, 65수압이라서 그런 건가? 70, 80, 80, 90 없나? 아, 아까도 훈련용 허수아비여도 조금씩 다르나? 다르나? 요렇게. 아, 그럼 영혼꽃 골짜기 가서 한번 보여줄까요? 딜이 얼마나 다른지? 조금 중요한 것 같으니까 가서 한번 보여줄게. 아, 100만 단이었어? 미안해. 일곱 별하고 앞하고 달라요? 한번 가서 그럼 보여드리고 딜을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1번 지금하고 툴팁에 되어 있었는데 한번 써보면은 얼마나 다른지 알겠지? 올라가 잿빛 송곳니 지구였지? 어? 이거 타고 확실하게 하고 오늘로 군단 직업 체험을 끝내버리겠어. <laughs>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근데 또 왠지 좀 딜하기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 제가 여기에다가 무조건 쌌었거든요? 아, 그래도 센데? 그래도 센데? 바람폭발 한번. 바람폭발이 21만. 요게 11만. 아, 이게 정조준 사격이 엄청 세다. 정조준 사격이 제일 세네. 일제 사격, 그다음에 폭발 사격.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내 스킬인 줄 알고 놀랬잖아. 그다음에 신비한 사격. 이게 제일 세다.
정조준 사격이 35만 정도, 30만 이상이 뜨네요. 방출 사격 끄고, 그다음에 활기는 피 차오르는 거고, 정조준을 키고 딜을 해보면은 패사 좀 가서 때려봐. 마우스컨 2 좀. 치타해상. 치타해상은 기본으로 주는데 이제 멍해짐 없이. <gasps> 81만 떴다. 치타라서 그런가? 확실히 단일 딜로는 사격냥꾼을 이길 수 있는 애는 없겠네요. 요렇게 엄청 센 것 같은데? 사격냥꾼이? 뭐 그렇다고 지금 템이 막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었을 거 아니야. 그 폭발샷은 없어졌어요. 없어진 건지 아예 삭제를 한 건지 어쩐 건지. 주사위 저거는 도전 무법자 특성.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생존 특성인데 근접냥꾼이에요. 근접냥꾼이어가지고 요렇게 <laughs> 귀여워요. 이거는 데미지 덜 맞는 거고, 이건 피 차오르는 거고, 덫을 놓을 수, 아이고 정신없어. 독수리의 분노. <laughs> 이렇게 귀엽냐? 이게 날절이겠지? 아, 날절이고. 손도끼 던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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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광 있고. 강철덧. 내가 뭐 스킬을 안 꺼내놓은 게 있으려나? 가르기, 덧, 도살. 도살 꺼내놨고, 아, 도살 여기 좀 좋으려나 보다. 6번. 도살이 중첩이 되네. 날절을 걸면서 살쾡이의 이빨, 랩터의 이격. <laughs> 요렇게 전부 스킬이 근접이고, 오, 데미지가 세네. 세. 도살. 확실한 거는 조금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야수도 뽑을 수 있고, 제갈. 이게 침묵이다, 침묵. 축척. 치타상, 저승까마귀. 저승까마귀는 다 찍을 수 있나 보다.
예전에 있었던 근접 스킬들이 다 돌아온 것 같아요. 요렇게. 또 여우 아저씨 어서와요. 저 방송 킨지 조금 됐어요. 10시 반, 10시 반쯤에, 그쯤에 켰어요. 요렇게 약구는 보고 다음 직업으로 바로.